소장님 그 강의를 구독해서 이렇게 보고는 했어요. 근데 이제 실제로 보는 것과 또 유튜브로 이렇게 보는 것은 또 좀 차이점이 있고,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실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좋았고, 오늘도 공부하면서 우리 몸에 그 꼭 필요한 소금의 역할과 또 신장이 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알았고, 그래서 이제 가족과 또 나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또 시간이 될 수 있겠다 해서 좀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대구에서 왔는데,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면서 대구에 일같 한번 내보고 싶다. 그런 관심을 갖다 내비쳤고, 아마 6주 후에는 또 그런 허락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엄지발가락에 힘을 줘서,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면서 단전에 힘이 가고, 단전이 힘이 더 가야지. 단전에서 보호하고 있는 신장 기능이 향상되고, 이 신장 기능이 향상돼야지만이 우리 몸에 이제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고, 우리 몸 전체를 갖다 안정을 갖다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핵심이 아닌가. 앞으로도 계속 그게 핵심으로서의 어떤 가치를 같이 지닐 것이다 싶은 생각이 들고.
저는 오늘 울산에서 <laughs> 정말 새벽밥도 못 먹고 <laughs> 6시 3분 기차로 올라와서 올라오는 게 너무 제가 제 자신한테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원장님한테 배운 게 제가 알고 있던 거하고 또 너무 많이 달라서 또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고 새로운 세계를 알게 된 것 같아요. 전 제가 너무 아파서 제가 살고 싶어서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로 계속 찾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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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한테 온다고 하니까 우리 형부나 뭐 여동생들이 제가 와가나 <laughs> 저는 제가 오늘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근데 신체 밸런스에 와서 진짜 꼭지점 중심이 이 엄지발가락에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도 대성을 했을 텐데 불행하게도 그 운동을 하다가 다치고 마지막에 와서 고치려고 그러니까 이제서야 그걸 깨달은 거에 대해서 너무 원통하다는 거 말씀.
참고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61년생, 63세.
63.
네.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어찌됐든 이제 아들이 하고 또 이제 그런 효능을 보고 저는 왔는데, 그냥 무작정 처음에는 이제 뭐 어떤 기관이다 이런 걸 모르고 이렇게 그냥 마사지 하는 대로 마사지 했는데, 이제 저희가 숙제를 하면서 이제 어기는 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반사구나 이런 걸 조금 알고 하니까 조금 더 이제 조금 전문가가 돼가는 느낌이라든가 막 이런 느낌도 있고, 또 이제 소금의 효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알으니까 여러 가지 전체적인 우리 건강에 대해서 이렇게 접목이 되는 것 같아갖고 너무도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이제 실제로 이렇게 실습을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같아요. 네, 처음에는 못 모르고 왔다가도 조금씩 하면서 알아지니까, 그죠? 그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고 바로 느끼는 거니까 너무 재밌고 신기해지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오늘 특히 실습하면서 저는 아무래도 이제 여자라는 말 붙이기 싫지만 어쨌든 힘이 약한 부분을 또 이렇게 몸을 하라니까 그것도 해결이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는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진짜 몸이 아파서 유튜브 찾아보고 직접 와서 이제 신발 맞추고 뭐 발 이거 이제 이거 착용하고 하다가 이제 이런 교육을 하신다 해가지고 저도 이렇게 하게 됐는데, 저는 저번 주보다 이번에가 굉장히 몸이 굉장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또 잘 때 발가락 그 마사지를 제가 혼자서 손으로 막 이게 끝을 막 해요 하고 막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소금을 먹고 자면 아침에 일어날 때가 굉장히 몸이 가벼워졌어요. 요새 회사 일이 많아서 수면 시간이 짧았는데도 너무 몸이 좋아져가지고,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3주차니까 배우는 게 더 또 많이 배우게 되고 능숙해지고, 원장님 말씀이 이제 조금씩 이제 뭔가가, 원장님이 아 하면 어 하고 알아들을 정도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되지는 않았는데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오늘까지 이제 세 번을 받아보는데요.
<laughs> 오늘
이렇게 발 마사지라는 것은 이제 여러 군데에서도 많이 있어 왔잖아요, 지금도. 근데 저는 이제 아들이 또 치료를 받고 뭔가 좋아지는 것을 보고, 아, 이것은 해야 되겠다, 이거 뭔가 핵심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는 너무 이제 포장된 거, 뭐 이런 거, 인위적인 거, 그리고 조금 뭘까 어렵게 하면은 또 더 뭐 전문가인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서는 아주 우리가 살아가는 아주 기본적인 거, 그 기본에 좀 중심이 맞춰져 있다는 생각이 들고, 또 뭐랄까, 이렇게 자기가 먼저 건강해야 남도 또 건강해질 수 있는 거고, 또 이제 소금이나 모든 이 기본적인 것이 여기에 있으면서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 정말 이게 핵심이 여기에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 그래서 여기에서 좀 집중을 해서 그 기본적인 거에 중심을 맞춰서, 아, 열심히 하다 보면은 뭔가가 여기는 있구나 하는 생각, 또 건강해질 것 같은 생각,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 너무 좋았습니다.
피부관리 했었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아로마 테라피며 근육학 다니면 서울에서 많이 다녔어요. 근데 이번에도 이제 오래간만에 왔는데 항상 그 교육을 갔을 때는 어려웠거든요. 그 용어도 어렵고 그 뭐 되게 어렵게 가르쳤어요. 그 같이 하는데 근데 이번에 여기 교육은 그래도 일상적인 건데 되게 쉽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또 쉽게 할 수 뭐 쉽다, 아니 쉽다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으면서도 우리가 손쉽게 할 수 있고 내 몸이 일단 건강해지니까 옛날에는 다 남을 해주기 위해서 한 거였잖아요. 근데 지금 이것은 내 몸이 일단 건강해지면서 남을 또 더불어서 해줄 수 있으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늦게 왔어요. 지금 한 2주 정도 늦게 왔거든요. 처음 시작할 때보다. 근데 여기가 또 실습 위주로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너무 좋네요. 이론도 이론이지만 사실은 이 실습이 더 훨씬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서 실습을 같이 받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제가 첫날인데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쭉 저도 안 빠지고 계속 제가 잘 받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는 아까 다이어트 강의를 들으면서 저도 체격이 좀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지금 7kg, 거의 8kg가 지금 빠졌거든요. 근데 그 빠진 게 그냥 빠진 게 아니라 이게 신체 밸런스 운동기구를 착용하고 소금을 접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빠지더라고요. 근데 아까 그 부원장님이 강의하실 때 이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늘 이렇게 노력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항상성이라는 그 강의를 들으면서 아, 항상 내 몸은 그동안 먹었던 거를 또 받아들이는구나. 그런 걸 깨닫고 이제 다이어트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오늘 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4차가 되다 보니까 우리 그 일기생 그 발 만지는 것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한 번 했던 거를 두 번 만지고 세 번 만지니까 느낌이 틀려요. 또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맨 처음에는 제가 어설프고 사실 좀 두렵기도 하고, 아우, 이거 막 할 때 무섭기도 막 그랬었거든요. 아프면 어떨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건가? 그리고 하다 보니까 발인데 이렇게 미끄러지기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오늘 두 번째, 세 번째 해보니까 아, 미끄러지지도 않고, 또 그리고 원장님이 또 이렇게 힘줘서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자꾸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이미지 트레이닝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았고, 너무너무 기쁘고, 우리 원장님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석 수석연구원님이 발가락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셨는데요. 거기에서 신체 밸런스 운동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이렇게 잘 빠지는 부분이 뱃살이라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거는 쉽지가 않은데 그게 그렇게 효과가 좋은 건지, 그래서 오늘 강의가 그게 아마 저는 좀 하이라이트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가 제 발에 하는 것도 그렇고 상대에게 해주는 것도 그렇고 조금 나름대로 요령도 생기고 그런 게 저 이제 4주차에서는 저한테는 굉장히 좀 많은 경험이 되고 좀 많이 좀 달라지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이거를 배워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또 이제 배우다 보니까 이게 또 정말 또 괜찮은 사업이 되겠다 하는 또 욕심도 조금 생기네요. 이게 이제 원리를 막 들어가고 하니까 너무 어렵지도 않으면서 우리가 경락이나 이런 거 약간 또 접목을 하면은 정말 괜찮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저는 드네요. 예, 이상입니다.
지금 4주차인데요. 이게 받으면 받을수록 제가 너무 잘 선택을 잘해서 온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오늘 또 교육이 우리가 보면 계속 반복인 것 같으면서도 깊이가 더 들어가니까 훨씬 햇볕도 그렇고, 우리가 다이어트, 그냥 다이어트가 미용이 아닌 건강이라는 게 되게 더 실감나게 와 있기 때문에.
경락을 좀 많이 했었어요. 한 3년간 공부를 하고 하다 보니까 경락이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뭐 이제 그 깊이 들어가다 보면 엄청 어렵고, 그래서 야, 진짜 이 진실을 갖다가, 그리고 관리하기도 쉽잖아요, 사람들이. 이 경락은 어려워서 사람들이 못 배워요. 그래서 그 전문가들이나 좀 쓰지. 근데 이렇게 조금만 관리를 하면 모든 사람이 좀 이렇게 인정만 하면 참 편히.
선생님이 두 이야기를 해보니까. 아, 그렇죠. <laughs> 아무래도 아까 이희숙 영호님이 이야기하신 중에 살이 찌는 이유, 그런 원리에 대해서 이때까지 처음 들었어요. 처음 들었는데, 아, 너무 경쾌한 어떤 답이 아닐까. 거기에 대해서, 야, 기가 막히고 너무 경쾌한, 명쾌한 논리다. 아, 그게 실질적으로 이었으면 하고, <laughs> 그 공부하는 보람을 느끼고요.
<laughs> 오늘 저는 되게 바쁜 일이 조금 있어서 남편하고 약속한 게 있어서 모두 상황이었는데 어제 회장님이 와보라고 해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결론 아침에 내리고 온 거거든요. 근데 그거 포기하고 <laughs> 여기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저녁에 좀 피곤할 것 같았는데 지금 별로 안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예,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오늘 온 걸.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전 아직 젊어서 이런데 내가 왜 와야 되나 솔직히 고민 많이 했습니다. 네, 반강제. 그래서 오늘 아침에 솔직히 일어나서 아, 가야 되나? 솔직히 고민 많이 하다가 이렇게 왔는데 오기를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정말 그냥 원인이 거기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 깜짝 놀랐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신발을 갖다 신고, 우리 신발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신발을 늘 신고 있다가 다른 신발을 또 이틀간 신어봤어요. 신어봤더니, 그럴 때 뒤꿈치가 되게 강하게, 예전에는 그 신발 신었을 때 그런 게 전혀 몰랐어요. 그런데 요번에 신으니까 뒤꿈치에 자극이 너무 많이 가는 거야. 아, 그래서 우리 신발이 이게 어떤 원리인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제가 저 마음대로 생각해 봤더니 중심을 앞으로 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엄지발가락 쪽으로 중심이 이렇게 쏠리도록. 그 뒤에서 받쳐주는 게 아니고 중심이 앞, 엄지발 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듯한 느낌을, 그런 식으로 신발이 좀 많이 만들어졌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게 정확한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제 느낌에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신발을 신으신 분은 다음에 다른 신발을 못 신긴 게구나. 또 특히 신체 밸런스 체험하신 분들은 다른 신발로는 충족이 안 되겠구나. 그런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다른 거 뭐 특별하게 말씀 못 드리고 <laughs> 그 말씀 드리려고 <laughs> 제가 마이크 들.
이게 이제 어느 정도 5주차가 되니까 내 몸 변화가 저도 모르게 이게 안 아프네? 이게 괜찮네? 소화가 너무 잘 되네? 며칠 전에는 회사 직원들하고 칼국수를 먹었어요. 내가 국수를 먹었는데도 오후에 일하는데 불편하지가 않네? 이런 게 점점점 살아가면서 저도 모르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이 여기에 참여해 주셨으면 말을 좀 더 이쁘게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간이 너무 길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빨리 갔어요. 지루하지 않았어요. 좋았습니다. 또 무슨 얘기해야 돼?
아, <laughs> 네. 괜찮습니다.